출애굽기 16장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특별한 규칙을 주셨습니다. 만나라고 하는 음식이었는데요. 이 만나는 매일 아침 거둬야 됐고 안식일 전날을 제외하고는 하루 이상 보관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 규칙의 목적은 단순히 만나 수집법이 아니었습니다. 만나 수집을 위한 매뉴얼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만나를 통해 내일 일을 염려하는 대신에 오늘의 은혜를 신뢰할 수 있도록 백성들에게 전적인 신뢰를 가르치시고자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신뢰의 훈련은 쉽지 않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으면서도 때때로 노예 시절 애굽에서의 마늘과 파를 그리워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야말로 마늘과 파를 그리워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지금도 마늘과 파가 그리워요. 이것은 오늘날 우리의 모습과 크게 달라 보이지 않습니다. American Bible Society의 2022년 조사 결과를 보면, 제가 한국 자료가 없어서 미국 자료를 갖고 왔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동안 증가했던 성경 읽기가 다시 감소세로 들어섰다고 합니다. 디지털 기기를 통한 성경 접근성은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졌지만 실제로 말씀을 신뢰하고 의지하고 읽고 새기는 삶은 점점 더 멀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화 속 일라이는 고백합니다. 난 그걸 지니고 다녔어. 매일 읽었고 그걸 보호하는 데 사로잡혀 있었지. 하지만 그것으로부터 배운 대로 살아가는 법을 잊고 말았어. 사랑하고 존경하는 교우 여러분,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본질은 단순한 지식이나 의무의 문제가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과의 신뢰관계가 핵심입니다. 매일 새롭게 만나를 거두듯 매일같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분의 뜻을 구하며 인도하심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